여러분 그 유럽에 여행 가면은 요즘 못 가지 이제. 옛날에 여행 가면은 그 뭐 보고 오죠? 그 나라 사람들의 문화재 보고 오죠. 그러니까 유럽의 문화재 중에 제일 대표적인 게 뭐가 있죠? 성당 같은 거 유명한 거 되게 많잖아요. 뭐 성소피아 성당이나 뭐 되게 많잖아. 아직 한 번도 직접 본 적이 없는데 이제 가게 되면 아마 반드시 볼 겁니다. 저도. 그런 게 있듯이 한국은 있잖아요. 문화재가 산속에 많이 남아 있어요. 도시는 개발돼 갖고 난개발돼 갖고 다 사라졌고요. 산속에 많이 있는데 그 산속에 있는 게 우리나라는 절들이 많다라는 거죠. 절. 그래서 절 자체가 문화재인데요. 그 절을 언제 만들었냐라는 것 정도를 기억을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이제 그거 공부하는 게 한국사에서 문화재 공부하는 겁니다. 절은 절까지 들어가는 그 입구 길이 있잖아요. 그 길이 정말 예뻐요. 들어가면 이제 약수물 먹고 나오는데 약수물 먹으러 들어가신 분들은 많이 계실 거예요. 그건 절 안에까지 안 들어가도 먹을 수 있죠. 그 절에 가면은 약수물 말고 있잖아요. 절에 딱 들어가면은 눈에 보이는 것들이 있거든. 이제 그 눈에 보이는 거를 우리나라 문화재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절에 가면 절만 있는 게 아니라요. 절에 가면 뭐도 있다? 그 절에 여러 가지 물품들이 있어요. 성소피아 성당 가면은 글라스테크 같은 것도 있죠. 이게 뭐 고딕 양식인지 뭔지 첨탑 같은 것도 있을 거고요. 그렇죠? 천사상도 있을 거고 석상 같은 것들도 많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볼 게 많단 말이죠. 자, 그런 것처럼 절에 가면은 사찰 건물 말고도 볼거리들이 몇 개 있어요. 자, 그거를 우리가 기억을 해주는 거예요. 성소피아 성당은 언제 만들어진 것이고 누가 만들었다 기억하듯이 이 절은 언제 만들었다라는 것 정도를 기억해 주는 게 우리 문화재에 대한 기본적인 상식이자 이제 예의를 갖추는 겁니다. 예의를. 아시겠죠? 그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할 겁니다. 자, 여러분 제가 이거 단순하게 아주 쉽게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이 파트를 우리 학생들이 되게 어려워하는 파트입니다. 자, 이제 두근두근 준비해 주세요. 아, 되게 어려워하고 항상 이거 암기 때문에 문화사 너무 어려워요. 항상 얘기하는 게 이제 이 파트거든. 근데 아까 사상사도 제가 좀 쉽게 좀 정리를 해드렸듯이 미술사도 좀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미술사가 이제 유물 유적을 말합니다. 이 미술사를 쉽게 하는 방법 중에 제일 대표적인 방법은 범위를 한정하는 거예요. 근데 강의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그 범위를 스스로 한정을 못 하세요. 그러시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학생들이 보기에는 그냥 문화사는 그냥 막연하게 뭔가 많은 느낌밖에 안 듭니다. 그걸 조금만 수정해 봅시다. 우리는. 우리 지금부터 원유철의 역사일지와 여러분들은 잠시 동안 여행을 좀 할 겁니다. 산속으로 좀 갈 겁니다. 산속으로 가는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가다 보면은 그 길에는 아름드리 나무들이 있고요. 요즘은 길도 잘 닦여 있어갖고 다 포장되어 있습니다. 아, 나는 흙길이 좋은데 굳이 포장을 해놓더라고. 흙길을 걷게 내비둬서 좋은데 포장돼 있어갖고 편안히 걸을 수 있고요. 옆에 보면 반드시 계곡이 있습니다. 계곡 물 흐르는 소리가 들려요. 그 졸졸졸졸 물 흐르는 소리가 사람한테 굉장히 안정감 있는 저기를 주거든요. 그 소리 자체가. 자, 그리고 새소리가 들립니다. 아, 정말 새소리 참 이쁩니다.
새소리 외에 보면은 여러 가지 동물들이 왔다 갔다 할 때가 있어요. 다람쥐 한 마리가 슥 지나갈 때도 있어요. 다람쥐 하나가 먹을 것을 입에다 잔뜩 물고 지나갈 때도 있습니다. 그런 장면들을 하나하나 다 보고 갈 수 있어요. 다 보고 가다 보면은 일주문이라는 데 도착하게 돼요. 그 일주문을 넘어서면 이제 절 영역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자, 여기 가다 보면은 문이 하나 등장하는데 요 일주문을 지나면 이제 절 영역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자, 요거 들어가고 나면은 이제 절, 사찰 공간이 나오게 돼요. 사찰 공간 들어가면 이제 뭐가 보이는가 이걸 좀 상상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절에 한 번씩은 다 가보셨을 거예요. 뭐 수학여행 때도 언제든 간에. 자, 이 사찰 공간에 들어갔을 때 제일 먼저 보이는 게 뭐가 있던가요? 우리 다시 한번 상상해 볼까요? 뭐 있었죠? 절 건물이 있겠죠. 절 건물이 있는데 안타깝게도 이 시기 때 만든 절 건물은 단 한 개도 남아있지 않아요. 단 한 개도. 다 보면은 고려시대나 조선때 새로 만든 것들입니다. 그리고 편말에만 이렇게 써놔요. 이거는 신라 무슨 대사가 만든 뭐로서 이렇게 이제 써놔요. 그런 거를. 대부분은 삼국시대나 신라 때 만들었다라고 하는데 그 대부분 구라입니다. 그냥 자기들의 절의 연원이 오래됐다는 것을 보여주려고 써놓은 거고요. 대부분 그렇지 않습니다. 자, 하여튼 이건 보이지 않고요. 자, 그 안에 뭐는 남아있냐면요, 불상은 남아있어요. 불상은. 요 안에 계시는 분이 부처님이죠. 그쵸? 몇 개 없어요. 그렇죠. 절에 가면은 이제 부처님 믿는 곳을 절이라고 하는데, 절에 부처님을 상징하는 물건이 있다라는 거죠. 부처님을 상징하는 물건이 뭐가 있는 줄 아세요? 불상이 있고. 근데 저 불상이 오히려 가짜입니다. 진퉁이 뭔지 아세요? 진퉁. 진짜가? 부처님을 상징하는 진짜 물건이 뭔지 아시나요? 이걸 탑이라고 하는데, 우리 불교는 화장을 하죠. 화장을 하면 사람이 다 타갖고 없어지죠. 다 타갖고 없어지는데 없어지지 않고 남는 결정체가 나오더라는 거예요, 몸에서. 그 처음에 신기했지 뭐야? 이 결정체를 이걸 어떻게 하지? 이걸 버리나 어쩌나? 버릴 수는 없잖아. 이 부처님의 신체 일부인데. 그러니까 부처님의 무덤을 만들지 않겠노라 화장을 했는데, 그 불교에서 가장, 가장 최고로 치는 것은 윤회를 끝내는 겁니다. 인간에서 인간으로 다시 태어나는 이 반복 과정을 끝내는 게 불교에서 최고로 치는 가치입니다. 그걸 해탈이라고 해요. 해탈. 열반이 된다라고 하는데, 그래서 이제 불교는 화장을 하는 겁니다. 육신을 지워내는 겁니다. 아예 이걸 이제 윤회를 끝내는 게 제일 좋은 가치니까요. 그래서 화장을 했는데 하나도 안 남기려고 한 건데 남는 게 있더라는 거야. 그래서 이게 부처님 몸인데 이걸 버릴 수는 없잖아요. 이걸 어딘가 담아두는 공간을 만든 건데 이걸 탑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탑이라는 게 일종의 부처님 무덤 같은 역할을 했었던 거예요. 자, 그렇게 부처님을 담아두는 공간이라고 상징이 되자 이제부터는 절을 만들 때마다 모든 절이 탑을 만드는 거야. 이게 부처님이라고 하면서. 그래서 자, 절에 가면 반드시 존재하는 게 뭐가 있다고요? 탑이라는 게 있다는 겁니다. 탑이라는 게. 탑의 층수를 따질 때는 지붕돌 계산하면 돼요. 지붕돌이 몇 개인지. 지붕돌 밑에 몸체, 지붕돌 밑에 지붕돌 밑에. 이건 지붕돌이 없죠. 이건 이제 기단이라고 해요. 맨 밑에. 여기를 층으로 따지는 겁니다. 이걸 상륜부라고 해서 상륜부에도 뭐 꼬다리 뭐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 몇 층인지 이걸 따지는데 삼국시대 때 탑들은 아직은 3층이 없어갖고요. 9층에서 7층에서 5층으로 변해가고 있었고, 통일되고 난 뒤에는 이게 이제 3층으로 나타나게 돼요. 3층으로. 요렇게 나오면은 삼국시대다. 3층은 통일신라 때만 나타난다. 이게 남아있다는 걸 기억을 해주시고요. 우리 절에 가면 뭐가 있을까 상상을 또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불상 봤습니다. 건물은 좀 없다라고 하고요. 탑도 봤어요. 또 뭐가 있을까요? 종교단체는 예배드리는 곳이죠. 자, 예배드리는 곳이다 보니까는 뭐를 중시할까요? 시간을 관장한단 말이에요. 그 시간을 알려주는 시계가 존재해요. 시계. 시간을 알려주는 장치가 존재하는데 이게 그 시간을 우리가 보는 거고 시간이 됐습니다 이렇게 땅땅땅 알려주는 거 있죠. 그래서 동네 사람한테 다 알려줘야 돼. 예배드리라고요. 그래서 유럽에 가면은 교회에 있고요. 중동에 가면은 그 이슬람 교회에 있고, 동양에 오면은 절에 있습니다. 종이라는 게. 그래서 일정한 시간 되면 시간은 여기서 알려줘요. 항상. 우리 지금은 시간을 누가 알려주죠? 스마트폰이 알려주죠. 이때는 누가 알려줬다고? 스님이나 신부님, 목사님이 알려줬던 거예요. 이 사람들이. 그래서 절에 가면 뭐도 있다? 큰 종도 있습니다. 동양하고 서양하고 종의 방식이 다르다. 아세요 혹시? 동양의 방식은 타종을 어디서 한다? 바깥에서 해요. 바깥에서. 땡, 땡 울립니다. 서양은 어떻게 하게 해요? 타종의 방식이 안에서 합니다. 안에서. 땡땡땡땡땡땡 이렇게 돼요. 그게 좀 달라요. 아, 은은하게 울리는 맛이 있어요. 이게 은은하게. 자, 또 뭐도 있을까요? 여기도 밤이 올 거 아니야? 밤이 오면 불을 밝혀야 될 거 아니에요? 불을 밝히는 가로등을 만들었는데 이렇게 남아있어요. 몇 개가. 가로등을 돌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걸 석등이라고 합니다. 석등. 여기 촛불 켜놓는 겁니다. 이따가 이제 석등 같은 것도 있다. 이게 몇 개씩 남아있습니다. 자, 다 그렸어요. 이제 저것만 기억하면 되는 겁니다. 자, 저걸 어떻게 기억한다? 어느 시대 것인지만 기억하면 돼요. 이름 몇 가지랑 이름하고. 애들 이름은 적어야 될 거 아니야. 자, 이게 다 됐는데 이게 딱 하나 빠진 게 하나가 있어요. 신라 하대 선종이라는 게 등장하면서 선종은 뭐를 만들지 않는다고요? 부처를 상징하는 거 만들지 않아요. 선종은 부처는 어디에 있다? 자기 내면에 있다라고 하기 때문에 바깥에 있는 것들을 다 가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거 만들지 않아요. 성상 타파를 기치로 내겁니다.
아이콘을 만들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자, 이랬던 애들이 뭐는 만들었다고요? 자기 선배 승려들이 죽었을 때 화장을 하는데 이분도 뭐를 남겨? 사리를 남긴단 말이야. 이건 부처님 사리탑이고요. 그 스님들의 사리탑을 만든 걸 뭐라고 한다고요? 승탑을 만들게 돼요. 승탑. 그래서 요거 하나만 추가할게요. 승탑은 특징이 탑은 사각형이라면요, 승탑은 팔각형으로 만듭니다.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는데 팔각형으로 만듭니다. 이런 게 나오면은 이걸 승탑이라고 합니다. 자, 요 사진 나오면은 무조건 언제라고요? 신라 하대 말합니다. 됐습니다. 자, 이걸 끝났어. 자, 이게 뭐다? 삼국시대와 남북국시대의 문화재입니다. 문화재. 이 문화재를 암기하시는 게 이제 시험에 매번 나오는 겁니다. 너무 잘 나와, 너무. 자, 여기서 범위를 좀 한정을 한번 시켜드려보도록 할게요. 범위를. 자, 우리가 기억해야 될 탑은 몇 개가 있냐면요, 삼국시대 탑은 총 3개가 있어요. 3개. 남북국시대 탑은 훨씬 많이 있는데 이건 이제 한정은 할 수는 없어요. 근데 대략 몇 개를 물어보냐면은 한 4개 정도를 물어봅니다. 4개 정도를. 4개. 자, 불상은요. 불상은 불상에서 거의 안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삼국시대 때는 삼국을 대표하는 게 하나씩 있어갖고 고구려 불상, 백제, 신라 불상 하나씩 정도 기억하면 됩니다. 자, 남북국 시기 때도 발해하고 신라를 대표하는 거 하나씩 정도만 기억하면 돼요. 근데 잘 안 나옵니다. 이 정도 나라 대표 하나씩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승탑은 이름 몰라도 돼요. 이렇게 생긴 게 있으면 하드 하면 돼요. 이거는 이 정도 기억하시면 되고, 자, 얘도 있는데 얘도 잘 안 나옵니다. 이거는 그냥 사찰 조형물들이에요. 이게 부처나 승려랑 관련이 있는 거고, 이건 그냥 조형물들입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잘 안 나오는데 이거는 딱 두 개만 기억하시면 돼요. 석등은. 석등도 범위를 한정할 수 있는 건 아닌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건 세 개 정도가 있는데 이 세 개 정도 시험에 나오는 게 한 두 개 정도가 나옵니다. 요거 이제 범종이 두 개가 나와 있어요. 범종. 범종이 세 개가 남아 있는데 하나는 지금 일본에 있습니다. 국내에 두 개밖에 없어요. 두 개. 그래서 요거를 좀 기억할 겁니다. 요거. 자, 삼국시대 탑은 딱 세 개. 이건 대략 네 개. 자, 이걸 일단 지나가고 두 개, 두 개씩 기억하는 겁니다. 자, 요걸 기억하는 건데 요게 내 인생을 바꿔준다고. 어떻게 기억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공무원이 되느냐 안 되느냐, 한능검의 점수를 따느냐 못하느냐, 이 결정을 지어준다고요. 자, 몇 개 안 되는 거니까요. 한 군데 표에다가 이 그림에다 적어두시고요. 자주 볼 수 있게만 해주세요. 그러면 틀리진 않을 겁니다. 자, 그 특징들, 이름하고 그 특징들 비교 한번 해볼게요. 자, 탑은 딱 세 개 남아있는데, 이건 여기다 필기해 봅시다. 탑부터 한번 가볼게요.
자, 탑은 재질이 바뀌는데 처음에는 목탑을 만들었다라고 해요. 자, 근데 목탑이 만들기 쉽죠? 나무니까. 자, 목탑으로 만들면 한계가 있습니다. 무슨 한계가 있을까? 너무 잘 훼손이 돼요. 내가 정말 좋아하는 사람인데 훼손되면 마음 아프잖아. 그래서 영구 불변의 탑을 만들고 싶은 인간의 욕구가 생긴 거야. 훼손되지 않는. 그래 만든 게 뭐다? 돌로 만들게 된 겁니다. 돌로 만드니까 너무 힘들어. 돌을 깎아야 되니까요. 근데 영원토록 보온을 하고 싶고요. 자, 그래서 이제 머리를 굴린 게 뭐냐면은 인공돌이 있어요. 흙을 불에다 구우면 딱딱해지거든요. 이제 그렇게 만든 돌을 가지고 만든 탑이 있어요. 그걸 전탑이라고 합니다. 전탑은 벽돌탑을 말합니다. 자, 나라는 세 나라가 있죠. 고구려, 백제, 신라. 자, 목탑은 다 만들었다라고 합니다. 자, 근데 목탑은 말 그대로 불에 타기 쉽기 때문에 남아있는 게 한 개도 없어요. 그래서 자, 만들긴 만들었지만 목탑은 어떻게 되어 있다? 지금 현재 존재하는 것은 없다. 석탑도 다 만듭니다. 석탑 다 만드는데 석탑 중에 남아있는 게 백제는 딱 두 개 남아있어요. 미륵사지 석탑하고요, 정림사지 석탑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5층 탑이고요. 요거는 9층 내지는 7층 내지는 5층이었을 거라고 봐요. 자, 그리고 신라에 남아있는 유일한 석탑은 분황사탑이라는 게 있어요. 자, 그리고 전탑은 아직 만들지 않았습니다. 삼국시대는. 전탑은 없다고 봐요. 그러니까 삼국시대 때 전탑이 제작됐다 그러면 틀리는 겁니다. 그래서 보면 알겠지만은 역시 뭐로 만드는 게 장땡이다? 뭘로 만들어야지 안 없어지고 지금까지 남는다고요? 돌로 만든 게 안 없어지고 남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가 시험에 나오는 거예요. 요 세 가지가. 자, 요 세 가지랑 신라 목탑 중에 유명한 목탑이 하나가 있어요. 황룡사 구층탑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여러분 목탑은 남아있다 안 남아있다? 안 남아있죠. 그러니까 이 기록만 있는 겁니다. 현재 남아있진 않고요. 여러분 경주 가서 아무리 뒤져봐도 이건 볼 수 없어요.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자, 요까지 가면은 미정이 분하다라고 해요. 미정이 분하다. 미정분황이라고 합니다. 미정분황. 자, 이게 7세기 때 탑인데요. 7세기 때. 7세기 때는 누가 누구한테 지죠? 백제가 신라한테 지죠. 그래서 어때? 분해. 지금 분한 사람이 누구야? 미정이. 미정이가 백제탑이에요. 미정이. 미정이 너무 분해. 어우 분해. 미정이 분해. 자, 7세기 때 탑입니다. 자, 미륵사탑은 무왕 때 만든 거고요. 무왕 때 익산으로 천도하려고 하다 만든 겁니다. 정확히 시기는 파악할 수 없고요. 부여에서 만든 겁니다. 자, 부여에서 만든 건데 여기는 누가 낙서해놨습니다. 부여에 당나라 군대 들어왔었죠? 부여 왕궁을 습격했죠. 그 습격하고 이기고 난 뒤에 애들이 이 부여에 있었던 탑에다가 내가 백제 멸망시켰지롱 이렇게 낙서해놔요. 그래서 한때는 이거 당나라 장수가 만든 탑이 아닌가 오해했었던 탑이에요. 당나라 장수 소정방이 만든 탑이 아닌가라고. 그래서 한때는 평제탑, 백제를 평정하고 세운 탑이다 라고 오해를 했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 탑 말합니다. 익산에 있는 탑이 아니겠죠? 부여에 있는 탑이 이게 해당되겠죠? 분황사탑은 신라 유일한 석탑이고요. 삼국시대 신라 중에는 신라에서는 가장 오래된 탑입니다. 이건 우리나라 최고의 석탑이에요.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석탑입니다. 다 통틀어 갖고. 자, 이건 특징이 이게 잘 나와요. 벽돌을 모방한 석탑이라는 거죠. 벽돌탑 아니에요. 벽돌을 모방했다. 이게 잘 나옵니다. 요거 두 개는 누구 왕 때 만들어진 거라고요? 권위가 필요했었던 사람이 있다 그랬었죠? 왕 중에 누구? 선덕여왕 때 만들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선덕여왕이 무왕의 처제예요. 그 진평왕의 또 다른 딸, 진평왕의 다른 딸, 네, 선덕여왕의 동생이 무왕하고 결혼했다는 삼국유사 기록이거든. 그렇게 따지면 무왕하고 처제가 아니에요. 그 둘 사이좋게 많이 만들었네, 둘. 그러니까 7세기 때 탑은 요 둘이 다 해먹었다, 둘이. 자, 이 정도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이거 현존하지 않는다는 거 잘 기억해 두시고요. 현존 최고 석탑이라고 하는데 이걸 어떻게 증명할 수 있냐면요. 그 목탑은 건물이 올라가기 때문에 밑에를 되게 널찍하게 올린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올리거든요, 목탑은. 그래야지 하중을 받칠 수 있습니다. 근데 석탑은 이런 기둥이나 지붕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석탑은 돌멩이가 올라가는 거예요, 돌멩이. 그러니까 목탑의 이미테이션이 석탑입니다. 돌멩이에다가 기둥을 새기고요, 지붕을 새겨놓는 거예요, 이 지붕을. 그래서 돌을 쌓는 거기 때문에 얘는 되게 날씬하게 올라가요. 근데 석탑 중에 유일하게 목탑처럼 뚱뚱한 석탑이 있어요. 그러니까 목탑처럼 이렇게 펌퍼짐을 만든 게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보고 나서 아, 이게 목탑에서 석탑으로 넘어가는 과도기 석탑이구나. 이게 목탑 중에는, 아, 석탑 중에는 제일 빠른 거겠구나 라고 추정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라고 한다? 석탑 중에는 가장 오래된 거라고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륵사지 석탑은 이 모양을 띄어야 되는데 석탑임에도 불구하고 무슨 모양을 띄었다고요? 이 모양을 띄고 있다는 거야. 펌퍼짐한 모양을. 그래서 목조탑의 형식을 그대로 간직했다. 자, 그리고 석탑 중에는 최고다. 아, 목탑에서 석탑으로 넘어가는 과도기에 있었던 탑이다. 이런 표현들을 쓰는 겁니다. 다 같은 말이에요, 같은 말. 이걸 누구한테 쓴다고요? 미륵사 석탑에다 씁니다. 정림사 탑에도 그런 말은 씁니다. 목조탑 양식을 모방했다라고 하는데 석탑은 다 목탑을 모방하는 겁니다. 여기 지붕도 있고 기둥도 있고 하거든. 백제 건물이 단 한 개도 안 남아있기 때문에 이런 걸 통해서 유추할 수밖에 없어요. 백제 사람도 건물을 어떻게 만들었는가. 이제 그런 증거가 준다는 정도에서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거는 그냥 목탑 양식을 그대로 간직한 석탑이라고 하는 거고. 자, 됐습니다. 이 세 가지를 기억하시면 되고요. 자, 이제 통일되고 난 뒤에 한번 보도록 할게요. 통일뒤에. 통일뒤의 탑은 발신이 있는데요. 자, 통일뒤의 탑은 드디어 뭐가 나온다?
전탑이 나옵니다. 전탑이. 여기는 발해 영광탑이라는 게 있어요. 거의 안 나옵니다. 거의. 자, 거의 유일하게 남아있는 발해 탑이에요. 온전하게 남아있는. 자, 신라는 석탑 중에 유명한 게 뭐가 있냐면요, 감은사지 석탑이라는 게 있고요. 그리고 불국사 석탑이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통일신라의 석탑은요, 3층 탑이고요. 3층 탑이고 쌍탑으로 만드는 게 특징이에요. 쌍탑으로. 그래서 탑이 두 개씩 있습니다. 불국사 탑에도 두 개가 있어요. 하나가 다보탑, 하나가 석가탑인데, 자, 다보탑은 층이 없고요. 이게 3층입니다. 요것도 3층이고요. 요거를 불국사 3층 탑이라고 돼요. 화엄사, 사자 4마리가 받친 3층 석탑이 있어요. 이건 뭐 거의 안 나옵니다, 이거는. 자, 그리고 강원도 양양에 진전사지 석탑이라는 게 있어요. 자, 우리 통일신라의 석탑은 요 4개가 나옵니다. 요거는 능력검정 시험에는 나오는데 나머지는 거의 안 나옵니다. 그래서 3개 정도가 주로 나옵니다. 하여튼 4개 정도 있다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삼국시대 석탑은 몇 개? 3개. 통일신라 몇 개? 4개. 그러니까 7개 정도만 기억하시면 돼요. 7개. 자, 요 7개를 두 문자 따면 뭐라고 하냐면요, 저기는 누가 분하다고? 7세기는 미정이가 분하죠. 여기는 간불화 진전이라고 해요. 간불화 진전. 뭔가 조금 더 진전됐다. 간불화 진전 하시면 됩니다. 주로 탑의 특징을 물어보지 않고요. 이건 뭘 물어본다? 어느 왕 때 시기를 물어봐요. 자, 이거는 은혜에 감사한다는 건데 누구 은혜? 나라 전쟁을 끝내준, 통일시켜준 누구? 문무왕의 은혜에 감사한다고 신문왕이, 그 아들인 신문왕이 만든 겁니다. 그러니까 문무왕이 묻힌 곳이 대왕암이잖아요. 이 대왕암에 계시는 아빠가, 용이 된 아빠가 그 절에 잠깐 쉬러 오시라고 밑에 수로를 파놨대. 말도 안 되는 개소리인데 수로를 파놨답니다. 그래서 대왕암에 계시는 용이 드나들 수 있는 길을 파놨다 그러면 이 절 말하는 거야. 아빠 은혜 감사합니다 이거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 대왕, 동해바다의 대왕암과 연결되어 있다 하면 이걸 말합니다. 자, 불국사탑은 경덕왕 때 만든 거예요. 근데 특이한 건 누구 권위로 만들었다고? 귀족 김대성의 권위로 만들었다. 귀족 김대성이 주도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경덕왕 때는 누가 살아나고 있음을 보여준다? 귀족권이 살아나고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 중에 하나를 했었죠. 자, 경자 들어가면 왕이 기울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가 살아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게 녹읍부활했다. 그리고 불국사와 석굴암 만들었다라는 게 이때의 특징이거든요. 그렇죠? 자, 이건 됐고요. 자, 이게 진전사탑은 뭔가 조금 진전됐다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강원도 양양에 있는 건데, 자, 여기 가면은 우리 그 탑 있잖아요. 탑에 이런 벽면 있잖아요. 이걸 놀리지 않고 여기다가 불상을 새겨놔요. 그래서 1타 2피야. 탑도 있고 불상도 있는. 그래서 탑에 몸체, 탑신과 기단에다가 불상을 새겨 넣었다, 불상을 부주했다 그러면은 뭔가 조금 진전된 걸 말합니다. 요거는 신라 하대탑이에요. 요 두 개는 신라 중대였었죠. 그래서 시기 물어보는 게 하나고요. 그리고 요거는 아주 잘 물어봅니다. 그래서 진전사탑은 A- 정도는 됩니다. 저기 앞에 미정이 분해 그건 A급 정도고요. 요것도 제법 나옵니다. 아, 이건 B급 정도고 감은사하고 불국사는. 자, 이게 탑에 대한 얘기입니다. 자, 이래서 탑은 몇 개? 탑 몇 개? 7개. 이 정도만. 지금은 이렇게만 해도 돼. 처음에 할 때는. 이제 자주 보면서 익혀나가는 겁니다. 탑 7개를 했는데 7개도 뭐가 중요하죠? 3개가 중요해요? 4개, 4개가 중요해요? 3개가 중요해요. 3개. 삼국시대 탑이. 오래될수록 더 중요한 겁니다. 오래될수록. 자, 일단 3개, 4개. 아, 그것만 기억해도 됩니다. 자, 두 번째는 뭐 얘기할 게 있을까요? 불상이 있지, 불상. 불상은 좀 불쌍해. 잘 안 나옵니다. 자, 불상을 얘기하자면은 고구려 불상, 백제 불상, 신라 불상이 있는데 고구려 불상은 연가 7년명 금동여래 입상이라는 게 있어요. 아, 능력검정 시험은 잘 나옵니다. 한능검은. 공무원 시험은 거의 안 나옵니다. 자, 키워드는요. 서 있는 불상입니다. 30cm도 안 되는 서 있는 불상, 작은 불상인데 원래 깨달은 사람들은 뒤에 광배 있죠. 머리 뒤에 그 빛이 나는 거 있잖아요. 이 불상은 특이하게 광배가 온몸을 휘어싸고 있다는 겁니다. 온몸을. 머리 뒤에만 있는 게 아니라 그걸 보시면 되고요. 연가 7년이라는 연도가 쓰여져 있는, 그게 새겨져 있는 금동 부처 서 있는 상이라는 건데, 이 중에 기억하기 좋은 키워드를 기억하세요. 자, 백제는 서산 마애불과 태안 마애불이 있어요. 마애불이라는 것은 돌을 잘라다가 어디로 옮겨서 이 조각품을 만드는 게 아니라 돌을 자연석 그대로 둔 상태에서 그 앞면 같은 데를 파갖고 거기다가 불상을 새겨놓는 방식을 마애불이라고 해요. 마애불. 자연석에다가 하는 걸 말합니다. 돌을 옮겨와서 쪼개서 돌의 형체는 다 없애고 뭘 만드는 게 아니라 자연색 배경으로 거기에다 이제 파갖고 불상을 새겨놓는 방식을 마애불이라고 합니다. 자, 신라는 경주 배리 석불이라는 게 있는데요. 배리 삼존불, 배리 석불이라고도 합니다. 석불 입상이라고도 해요. 잘 나오지 않습니다. 잘 나오지 않는데 한능검은 좀 제법 나오고요. 자, 저게 삼국을 대표하는 불상 하나씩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공무원 시험 공부하는 분들은 저게 생각보다는 잘 나오지 않는다는 걸 전제하에서, 그러니까 우선순위 두라는 거죠. 다른 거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해도 됩니다. 자, 이 대표가 하나씩 있다. 자, 그리고 발해 신라 보면요. 발해는 흥륜사 불상이라는 게 있어요. 신라는 잘 아시겠지만 석굴암 불상이 있고요. 석굴암 본존불. 됐습니다. 뭐 이걸 크게 물어보지도 않고요. 자, 이 불상은 이 정도만 기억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두 개 얘기 한번 해볼게요. 승탑은 승탑이 하대 때 있었다는 말만 기억하면 된다 그랬었어요. 더 이상 안 갑니다. 범종 먼저 할게요. 범종. 범종은 딱 두 개가 있는데 범종이라는 게 있고요. 석등이라는 게 있는데 자, 범종은 삼국시대 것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빼고 남북국시대 걸 얘기를 할 건데 발신, 신라의 두 개 정도 기억하시면 돼요. 이거를 상봉이라고도 하고요. 상성이라고도 합니다. 상성. 상원사 동종이 있고요. 성덕대왕 신종이라는 게 있어요. 성덕대왕 신종이라는 것은 의미가 뭘까? 성덕대왕을 기리는 용도로 만들었다는 겁니다. 이분 돌아가신 뒤에. 그러니까 요거는 성덕대왕이 만들면 안 되겠죠. 이게 성덕왕이 만든 거고요. 상원사종이. 요거는 그 뒤에 아들들이 만든 겁니다. 성덕왕 아들 경덕왕이 만들기 시작해갖고 혜공왕 때 완성을 한 거예요. 석등을 좀 보자면요. 석등도 삼국시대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발해 신라를 얘기할게요. 자, 발해 석등은 그 자체로 유명합니다. 발해를 상징하는 유물로 자주 나와요. 한 6m 되는 되게 거대한 석등입니다. 사진 보셔야 돼요. 자, 발해 석등은 요것만 제시하고 이 나라의 특징은 이렇게 잘 내요. 이거는. 그러니까 발해의 지표 유물 같은 겁니다. 지표 유물. 자, 신라는 석등이 있잖아요. 석등은 시험에 잘 나오게 안 나오게? 잘 안 나옵니다. 너무 불쌍해요. 그래서 불국사 석등하고요. 법주사 쌍사자 석등이라는 게 있어요. 쌍사자. 이 두 가지 정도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하나 더 가면은 화엄사 석등이라는 것까지 있어요. 화엄사. 근데 거의 안 나와요. 거의. 그러니까 일단 이게 국정교과서에 있는 게 이 두 가지만 기록되어 있고 우리가 알기로는 이 세 가지까지 기억하는데 한능검은 이것도 좀 기억해 두시고요. 화엄사 석등이라고. 아, 석등은 가로등 말하는 겁니다. 가로등. 가로등을 돌로 만들었다는 거야. 지금처럼 쇠로 안 만들고. 자, 이게 세 개 남아있는데 세 개 중에 그나마 두 개가 시험에 나올 겁니다. 공무원 시험에서는. 한능검은 세 개 다 기억하시고. 자, 너무 불쌍해. 왜죠? 잘 안 나와서. 잘 안 나와서 불쌍해. 잘 안 나와서 불쌍한 게 뭐라고요? 가로등. 이거는 사찰의 주요 건물은 아니니까. 주요 건물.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자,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한다고요? 다시 돌아봅시다. 자, 어떻게? 탑은 몇 개? 7개. 불상? 불쌍해. 요거는 뭐? 발해 하나, 신라 하나 기억하시면 되고, 석등은 됐고, 이거 몇 개? 두 개. 이거 몇 개? 두 개 정도 기억하면 됩니다. 두 개. 요거 두 개가 뭐죠? 상성이라고 해요. 상성. 상봉이라고도 합니다. 성덕대왕 신종을 에밀레종이라고도 하고요. 봉덕사종이라고도 합니다. 봉덕사종이라고. 상봉이라고도 합니다. 석등은 몇 개? 두 개. 석등 불쌍해 안 불쌍해? 불쌍해 이것도. 불국사 석등, 법주사, 쌍사 석등. 이게 워낙 낼 게 없다 보니까요. 옛날에 공무원 시험에서 이렇게 나왔었어요. 불국사 쌍사자 석등이라고 개소리를 했었단 말이야. 불국사 석등, 법주사에 있습니다. 쌍사자는. 낸다고 된 게 그런 식으로 냈었단 말이야. 그 두 개에서 내야 되니까 출제하는 사람이 그렇게 등치처럼 낸 겁니다. 잠깐만 쉬었다 봅시다.